OSEN 는 수원, 이균재 기자, 데얀이 두 골을 넣으면서 자신감이 많이 올라왔을 것이다. 수원은 18일 오후 수원 월드컵 경기장서 열린 2018 KB 하나은행 K리그 1 클래식 18라운드 홈 경기서 유주안의 선제골과 염 기훈의 2골 1도움, 데얀의 2골을 더해 인천을 5에서 2로 물리쳤다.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서 이달 3일간 격으로 경기를 치르고 있어 주전 7명을 바꿔 로테이션을 가동했다. 7월 3경기를 치르면서 체력적으로 걱정을 했는데 잘 대처해줬다. 고 소감을 전했다. 서 감독은 이어 2에서 0으로 리드하다 두 골을 내주는 모습은 아쉬운 점이라 고쳐야 한다. 여름에 강한 데얀의 골이 터졌다. 염기훈 등 앞쪽에서 잘해줬다. 사리치의 몸이 조금씩 좋아지면서 중원서 나가는 패스의 질이 높아졌다. 이런 부분이 후반 5에서 2 대승을 거두는 데 일조했다. 고 칭찬했다. 슈퍼매치 이후 100일 만에 그라운드를 밟아 1년여 만에 득점한 유주안에 대해서는 오랜만에 골을 넣었지. 만 그만큼 아픔이 있다. 어린 선수들을 항상 관찰하면서 주시하고 있다. 가장 컨디션이 좋은 23세 이하 선수를 선발로 내보내는데 그럴 때마다 골을 다 넣어줬다. 준비가 잘된 선수를 넣으면 좋은 결과물이 온다. 어린 선수들이 그런 경쟁에서 더 강해지고 준비를 더 철두철미하게 해야 한다. 고 진심 어린 조언을 했다. 그러면서 유스 선수들이 성장하고 있다. 더 큰 선수가 되려면 연속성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. 골을 넣고 잘했을 때가 가장 위험하다. 더 집중하고 겸손해야 한다. 잘한 것보다 못한 걸 고민해서 다음 경기에 고쳐야 한다는 마음을 먹고 컨트롤해야 대성할 수 있다. 고 덧붙였다. 두 골을 넣은 데얀에 대해서는 데얀이 한동안 골을 못 넣어서 위축되고 조급할 것이라 생각했다. 인천전서 선발로 안 넣었던 것도 앞선 3경기를 뛴 데다가 너무 더워서 90분을 소화하기가 힘들 것 같았다. 인천이 지쳤을 때 기술이 좋은 데얀이 해줄 것이라 믿고 후반에 넣었다. 1골이 아닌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자신감이 많이 올라왔을 것이라고 기대했다. /doling@osen.co.kr 사진, 프로축구연맹 제공, 이균재 기자.